이사야 변론 중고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사 이십육 장을 통하여 새 시대에 들어갈 인격에 대해서, 첫째 부활과 변화 승천에 대해서, 변화성도의 인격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심판날에 노래를 부르며 여호와의 구원을 기뻐하며 새 시대 갈 사람들은 어떤 자리라는 것을 가르쳤는데요. 재림주를 맞이할 인격이다. 변화성도의 인격을 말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새 시대는 에덴 동산을 회복해서 천년왕국의 축복을 말씀하시는데요. 거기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죠. 거룩하고 그 거룩한 씨만 남겨서 남종 남백성으로만 천년왕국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은 아담과 하와가 빼앗겼던 에덴 동산을 다시 찾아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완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을 이제 여기서는 가난하고 빈핍하지만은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심지가 견고한 자에게 그 거기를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으로 성과 각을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들어갈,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이끌으시리니 이는 주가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라. 이와 같이 견고한 성읍이 있음을 노래할 자는 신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들어오는 자들이다 그랬는데요. 여호와만 의지하는 마음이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견고한 성은 선지국가가 돼서 새 시대에 천년왕국까지도 말씀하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스라엘 회복은 역사적으로 세 번 있었기 때문에 지금 말하는 이스라엘 회복은 육적 이스라엘 회복이 아닙니다. 그것은 에덴 회복이어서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 것이 진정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스라엘 회복이다. 그것이 천년왕국이다. 이걸 여러분이 잘 생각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날이라 여기 그랬죠. 그날은 이십사 장처럼 땅을 뒤집어 엎고 땅이 공허하게 된 때며 하나님의 말씀을 파는 자가 몽땅 죽는 심판날을 뜻한 것이죠. 근데 불러가 볼 심판자가 가까이 온 것이고 그 심판자가 임박한 때가 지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치 일 세기에 우리 주님이 오셔서 이 삼십 년 에이디 삼십 년 전후에서 부활 승천하셔서 가셨죠. 그러나 마찬가지로 이천 년이 지난 이천삼십 년을 전후해서 모든 일들이 끝나고 천년왕국이 이루어져서 새 시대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때가 천 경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예언의 성취가 그렇고 예제전간에 이루어지는 말씀을 봤을 때는 분명한 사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동방 땅 끝에서부터 옛전세가 나온 때인데 개울지를 통하여 환난이 온다. 함정과 울음과 있는 때인데 이것은 이제 결국 북방세력을 얘기했죠. 북방 공산당은 근본이 마귀세력이기 때문에 근본 자체가 거짓이고 미혹이죠. 그래서 모든 말이 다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귀의 세력이고 마귀가 하는 일인데 하나님은 그들을 통하여 심판에 도구로 쓰임받는 거기 때문에 심판의 환난이 올 때 합당치 않은 자는 멸망을 당하고 하나님의 진리 앞에 순종한 자들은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와 양육을 받게 되고 또 인을 맞아서 변화 승천함으로 남은 자는 남은 백성이 새 시대에 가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시온산 통치왕국이 오는 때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유대 땅이라고 또 했는데 이것은 우리나라가 이스라엘 국가의 선주국가가 되는 거룩한 유대 땅을 말하는 건데요. 이거는 육적 유대인이 아니다. 이걸 제가 여러 번 또한 말씀을 드렸죠. 그런 이제 성경적으로 여러 가지로 이제 그 구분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조금 이따 말씀을 보기로 하고요. 그래서 세계를 정복할 자의 인격은 심지가 견고한 자라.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담대한 사람이고 이것이 최고의 인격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아주 강해야 된다. 세상 권세나 세상 권력이나 세상 물질이나 세상 어떤 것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만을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마음이 견고해야 새 시대의 발자가 된다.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십만 사천 명이고 그 중에 성공적인 종의 이제 특징, 특징이라고 할까요? 자격이라고 할까요? 이런 일을 갖춰야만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는 까불어보고 마귀하고 싸움을 해보는 이런 과정 속에서 완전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이런 일이 돼서 엘리야처럼 모세처럼 쓰임받는 이런 종이 나옴으로 입맞은 십만 사천 명을 일으켜서 그들을 통하여 세상을 심판하고 에덴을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충님을 통하여 보면 이러한 인격을 건드리는 데는 일곱 가지 요소를 건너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간증을 했는데요. 첫 번째는 심지다. 마음이 변치 않아야 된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어떤 상황 와도 원망할 일에 원망하지 않고 불평할 일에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강해야 하나님 인정을 받는다 이 말이죠. 두 번째는 사상이 바로 돼야 된다. 사상은 진리사상이 투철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공산당을 물리치는 멸공사상이 또한 투철해야 됩니다. 애국애족 사상이나 또 남을 살리는 사상이 다 필요하지만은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 앞에는 합당해야 되는데 진리대로만 역사하시는 법의 하나님 진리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사상이 또한 인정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떤 순간이 와도 순종하려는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이 믿고, 의, 믿고 맡길 수 있는 이런 자가 돼야 되겠죠. 철저하게 진리대로 되는 일을 순종해서 아골골짜기를 갈지라도 순종하는 마음이 변치 않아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번째는 이제 기도 분량이고 이것은 새노래를 부르는 새노래 호소의 분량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그래서 기도를 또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많이 드려서 새노래를 특별히 많이 불러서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응답받을 만한 이러한 분량이 차야 된다. 이것은 순교자와 순교자 동무인 변성도의 기도가 합해서 그 기도 응답이 오는 것이 세상의 심판이거든요.
다섯 번째는 말씀 무장이 바로 돼야 된다. 성경 말씀을 성경 본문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증거하는 것이 중요하시죠. 그것을 심판의 단추를 진정해야만 가능하다. 여섯 번째는 성금이나 이런 것이 모두 깨끗해야 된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아야 될 것은 분명하시고 하나님의 성금을 또한 깨끗이 써야 되는 것도 하나님 인정할 만큼 인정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에 일곱 번째는 겸손이다. 그래서 겸손한 인격이 아니면 <coughs> 하나님이 끝까지 들으실 수가 없는 자가 되죠. 그래서 진리 앞에 순종한 자들은 항상 겸손해서 자기의 부족을 느끼게 되고 자기의 미약을 깨닫게 돼서 하나님이 인정할 만한 인격을 갖춰야만 성도의 인격이고 말세 사명자의 인격이다. 말세 사명자는 야곱의 시련과 요셉의 환난과 다윗의 고난과 욥의 인내와 또 아브라함의 시험과 이런 걸 다 거쳐나가야 하나님께서 인정하게 된다. 또 말세 사명자는 선지사명이기 때문에 엘리야의 그런 고독한 그런 시련과 연단을 거쳐야만 완전한 인격이 된다. 쉽지 않은 것을 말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그 아래 여기에 보면 너희는 자손을 왠지 궤를 세우고 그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며 그들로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이런 말을 했죠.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간다. 왜냐하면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들어오게 하다. 문들을 연다 그랬죠. 그것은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이 양의 문이죠. 예수님의 문을 통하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없다 이 말이죠. 근데 말세 사명자는 여기에서 보면 존귀한 자의 문이다. 또 시편 이십사 편 칠 절에 보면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로다. 그 문들이라고 했죠. 그러면 실제 문이 누굴까요? 그것이 이제 말세 사명자들 뜻했습니다. 말세 사명자를 통하여 천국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 말세 사명자가 이런 왕권을 해야만 만왕왕 예수님이 거기에서 왕권을 하기 때문에 예수님 왕국에 또한 또 만왕왕이 되시기 때문에 여기에 영광의 왕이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말세 사명자를 뜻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유대 땅이라는 말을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 길가에서 한 무화과나무를 보시고 이제 잎사귀밖에 없는 것, 아무 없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영원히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니 무화과나무가 이제 곧 마른지라. 이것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성경대로 예언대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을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자기 백성이 생명의 빛으로 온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을 것을 말씀하셨죠. 이거를 이제 저주한 겁니다. 지금까지도 예수님을 이제 영접하지 않고 결국은 이런 시절 못 박혀주는 죄를 저질렀죠.
그 일들을 설명한 것이 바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제 삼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이렇게 쭉 보시면 그 말씀하는데 포도를 세를 주고 이제 농부가 갔다 그랬죠. 근데 포도를 받은 자들이 어떻게 했다 그랬습니까? 그 자들이 결국은 이제 종들을 때리고 죽이고 함으로 아들을 보냈죠. 그 아들을 보내니까 아들을 포도원 밖에서 또한 죽였다 그랬죠. 그분이 바로 누굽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이걸 이미 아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 이걸 설명하는데 예수님 이렇게 설명을 하죠. 그래서 너희가 이제 말하되 이 악한 자들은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 실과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에게 세로 줄지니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돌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함을 일껏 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뺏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이 돌 위에 떨어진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저를 가루로 만들리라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팔, 삼십팔 절 사십사 절까지 이런 내용이 나와 들어있는데 이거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일, 이십삼 절에 그 말씀이 나온 거죠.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돌의 머릿돌이 것은 하나님이 이미 작정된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초림주 예수님이 이제 왕국권에서 왔다고 이사야 구 장 육 절 칠 절을 말씀했는데 그분을 버린 것이 십자가 못 박아 죽은 것이 건축자의 버린 돌이 된 것이죠. 여기 이제는 그 못, 어, 진모퉁이에 예, 그, 어, 머릿돌이 됐다 이런 얘기 있죠. 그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됐다. 이거는 이제 심판주 역사죠. 심판주 역사는 그런데 딴 나라에서 한다 이 말이죠. 그 딴 나라가 바로 누구냐? 그것이 동방 땅 끝에 해던 나라는 한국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예수님은 인간 종의 대절을 다 말씀하셨죠. 그 이십 세기에 다 이루어진 일인데, 그리고 나서는 창세전 환란이 온다고 하면서 다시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얘기하죠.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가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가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든 인자가 가까운 곳 문 앞에 이른 줄을 알라. 이렇게 얘기했죠. 이것이 이제 천팔백여 년 동안 이제 이스라엘의 나라가 없었죠. 그런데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이스라엘이 건국되고 삼 개월 후에 한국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건국됐죠. 이때 이제 바로 선진국가의 사명이 한국을 옮긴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승만 정권이 이제 박관중 장로나 안이성 여사의 간증을 들어보면 분명히 그렇죠. 일본에게 불바다가 된다. 어떤 경고를 하고 나서 일본이 이제 우리를 해방시키는 역사가 있었는데 역시 사명국가로 이제 세워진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나라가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는 인정을 받는 그러한 완전한 나라가 될 것을 얘기한 것이고, 다시 한의 사명을 통해서 세례 영접할 신앙을 받게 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성과 구원의 벽을 잡는다, 이런 말은 바로 견고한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나라가 된다. 그래서 한국은 환란이 오가서 환란이 있을 때는 완전히 새 시대에 들어가는 때가 오기 때문에 천군 천사가 도와주는 나라가 되는 것이죠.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시로다. 높은 데 거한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드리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로다. 여호와는 영원히 변치 않는 반석이시니 겸손한 자를 엎드리는 동시에 빈궁한 자로 겸손을 밟게 하십니다. 아무리 가난해도 양심 바르게 살려는 사람이 믿음 있고, 아무리 가난해도 사상 바르게 살려는 사람이 인격자고 하나님의 들을 쓸 종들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궁핍해도 사상과 양심을 바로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도와줘서 승리하게 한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고린도전서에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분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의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런 일들로 이제 가난하고 빈핍한 자들이 사상이 바로된 자들이 말세 사명자가 되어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칠 절입니다. 의인의 길은 정직하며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케 하시도다. 하여 하나님은 정직하시니까 정직한 길을 평탄케 한다. 정말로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아야 하나님과 의합된 사람이 되고 담대한 기도도 되고 특별히 성직자가 이렇게 정직하고 깨끗한 또한 물질관계가 바로 돼야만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 십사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는 정직하니 의인이라 그 도에 행하리라. 그러나 죄인은 그 도에 또 거쳐 넘어지리라. 그것은 정직한 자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깨달을 수 없고 하나님을 바로 깨달은 자가 아니면 새 시대의 축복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렸사오며 주의 이름 곧 주의 기름, 기념 이름을 우리 영원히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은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바라오리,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 거민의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땅에서 불의를 행하며 여호와의 의함을 돌아오지 아니하는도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매일같이 걸어가는 길에서 주를 기다리며 사모하되 침상에서도 주를 사모한다. 이것은 이제 아주 간절한 믿음에 있어서 한밤중에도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는 이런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런 믿음을 가져야만 하나님께서 그를 인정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않는다. 정직한 자는 의를 배운다. 하나님이 의로운 일을 한다. 그죠? 하나님의 의로운 일은 이 시대는 뭐겠습니까? 잠든 영혼을 깨우쳐서 남은 자 남은 백성으로 새시대 축복인 왕국 건설에 동참해서 새시대 축복을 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인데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그랬죠. 이 시대 바로 그것이 하나님 나라 이루고자 하는 천년왕국을 건설해서 완전한 축복을 주시고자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은밀한 중에 아주 깊은 기도를 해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이러한 기도를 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바로 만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을 가지려면 바로 간절한 기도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다마는 백성을 의지하는 원 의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무릎 깔 것이라. 불의의 대적이 불의 주의 대적을 살리리다. 주님은 당신을 사모하는 자를 향하여 열성으로 역사하여 대적이 보고 부끄러워하게 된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인정해서 역사를 해주니 승리하게 되니까 여권, 정권, 물건을 의지하는 사람은 부끄러움을 당하게 되는데 환난에서 하나님을 받지 못하고 수치를 당한다. 그럼 이제 참된 신앙인 자가 누구냐? 누가 진짜 이 단이고 삼 단이고 누가 정통이냐? 이것은 환난 날에 하나님의 보호 역사가 와야만 그 사람이 참된 신앙을 가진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만큼 천군천사가 보호하고 인도하고 저 지켜줄 만한 믿음을 가져야만 참된 신앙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리니 주께서 우리 모든 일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십니다. 여호와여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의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니 우리가 주만 의뢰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주께서 평강을 택한 자에게 주는 것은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데 주님만 의지하고 따라가야 되는데 다른 주들이 관할했다 이 말이죠. 지금 보면 탈선된 교회와 단체가 너무나 많죠. 이단도 너무나 많죠. 이것은 성경대로 진리대로 역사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을 역사를 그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믿고 싶은 것만 믿든가 다른 주를 의지한다 이 말이죠. 어떤 단체는 주님을 부인하는 단체들도 있지요. 이런 자들은 이제 결국은 망할 자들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참된 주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권하시고 부활해서 사망의 것을 이긴 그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결국 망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더군다나 시대 왕국권으로 왔다는 그 주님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뜻은 이 세상에 에덴으로 회복해서 천년왕국에 축을 주는 것이 주는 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의 완성이라는 것을 믿어야 되는데 이런 걸 안 믿는 자들은 신앙이 바로된 자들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예언서와 계시록은 천국을 건설해서 예수님 만왕으로 오셔서 이 시대에 우리를 다스리는 시대를 이루어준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완성이다. 이렇게 믿는 것이 바른 믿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평강의 주님을 보내주신 것이 바로 미가서 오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우리의 평강이 되는데 우리 궁들을 밟을 때 일곱 목자 여덟 고랑을 일으켜 그를 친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소수의 무리로 말미암아 천국의 환난이 오면 임마누엘 역사가 또 하나님의 시온의 단체 역사가 나타나므로 모세가 홍해를 가르는 것처럼 이제는 대표적인 선구적인 종들이 기도함으로 이제는 천군천사가 동원돼서 우리나라를 해방시키고 선지국가를 이루어서 다시연의 사명으로 이제는 천년왕국을 건설하는 사명이 한국에 있다 이 말이거든요. 이런 일들을 여러분이 잘 깨달으셔야 될 때가 온 겁니다. 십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라. 이는 주께서 벌하여 멸하사 그 모든 기억을 멸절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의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누구든지 교만하여 남을 지배하고자 하는 자는 전멸을 당하고 말 것이니 주님을 의지하던 자의 나라는 세계를 통일할 것이다. 심지가 견고하고 정직하고 간절히 주를 사모하는 사람은 세계를 통일한다는 것인데요. 정직한 사람이 나라의 공산당을 이기고 세계적인 성도의 나라가 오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지금은 작은 나라지만 가장 의대와 가장 큰 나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선진국가의 종주국은 지도국은 바로 한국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십육 절 십구 절입니다. 여호와의 환, 백성의 환난 중에 주를 악마와 싸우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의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굴하며 부르짖음 같이 우리가 주 앞에 이러하니이다. 우리가 잉태고 고통하실지라도 나은 것은 바람 같아서 땅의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생성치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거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나는 이슬이니 땅에 죽은 자를 내어놓으리이다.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인간의 노력으로는 아무리 교회를 부흥시키고 그래도 새 시대 갈 사람이나 죽지 않고 변승천할 사람을 만들어낼 수는 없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때가 되면 오게 되는데 이때 보면 뭐라고 그럽니까? 세상의 거민을 생성치 못했는데 주의 죽은 자들이 살아난다 그랬죠. 역시 이제 순교자가 첫째 부활에 일어나는 것이죠. 사망을 해요. 죽음의 길을 택했던 순교자들이 먼저 일어나게 되고 일어나서 이제 부활 승천하는 것이 이게 휴거 때 될 일이죠. 근데 보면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라 이렇게 나오죠. 이건 이제 변성도가 죽기까지 순종하다가 계시록 십일 장처럼 삼 일 반 동안 쓰러져 있다가 변화승천하여 이제는 변화성도가 되는 것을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이 여러분들이 이제 신약이나 뭐 구약이나 여러 군데 이 말씀이 나오죠. 여기 나오는 것처럼 이제 주의 죽은 자들은 순교자 부활 성도이고 시체들로 표현된 것은 변화성도를 뜻했는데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 참으로 많이 있죠. 그래서 계시록 십일 장 구 절에 보면 분명히 여기에 그런 일을 하죠. 삼 일 반 동안 쓰러졌다 들림받는 자들이 이제 나올 것을 말씀하셨는데 이때 그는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겨 저희 속에 들어가매 저희가 발로 일어나서 일어서니 죽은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가람을 저희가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저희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이렇게 계시록 십일 장 십 절에 이제는 주님의 음성 듣고 변화승천하는 것이 이것이 바로 변화성도다. 여러분들이 이제 고린도전서나 데살로니가전서나 보면 많이 나와 있죠. 우리가 예수 죽었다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 자는 자들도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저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사나 남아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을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면 우리가 주 항상 함께 있으리라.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 절 십칠 절도 이렇게 돼 있죠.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사 절에도 보면 보라 너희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 순간에 홀연히 다 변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니 이 썩을 것이 불가하고 썩지 않을 것으로 있겠, 있겠고 역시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리니 기록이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고린도서 십오 장 오십, 오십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휴거의 약속이라 이렇게 볼 수 있죠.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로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 처소로 나오사 땅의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흘렸던 피를 드러내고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가리우지 아니하리라. 이때 용서 없는 심판이 올 때 새 시대에 들어갈 자들은 잠시 잠깐 동안 여기 재앙을 면케 된다 이 말이죠. 밀실에 들어가다. 그래서 십이 장 육 절에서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은 선삼년을 숨겨주고 순종하는 자들은 예비체에 간다 그랬죠. 그래서 계시록 십오 장처럼 대접장 아마겟돈을 보호처에 갔다가 재창조 기간까지 보호처에 있다가 하나님께서 보호함을 받게 되는데 여기서는 그것을 밀실이라고 그랬지요. 그래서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심판의 대상자가 돼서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괴로움을 당하다 전멸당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보호함과 인도함을 받는 자는 전삼년 만에 다른 진리를 갖고 역사는 첫대기의 변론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이 변화승천한 자와 이제 예비처 보호처로 인도받는 자가 나온다. 이렇게 이제 성경에 되어 있는 것인데 그 말씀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육 절에는 하나님 예비하는 곳이 있다. 이천이백육십 절 예비하는 곳이 있어 이것이 예비처고, 또 이사야 삼십삼 장에 보면 아주 안정된 처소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것이 바로 이제 이사야 삼십삼 장 이십 절 이하에 보면 그 말씀하시는데 이러한 안정처가 있다. 예비처 보호처가 있어서 하나님 보호받는 일이 있다. 하나님 여러분이 진리에 순종해야만 예비처 보호처를 인도받아야 세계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고, 여기에 들어가지 못하면 살아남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 말씀이 그냥 사람이 하는 말씀이 아니고 하나님의 엄중한 약속의 말씀이고, 이 약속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때가 됐고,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이 눈앞에 있는데 전삼이 들어갈 날이 임박한 것이고, 심판 역사가 곧 시작돼서 전삼 년 반, 후삼 년 반 지나면 이제는 재창조 기간을 거쳐서 천년왕국이 올 때가 심히 임박한 때다. 여러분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을 만큼 인격의 때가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재림주를 맞이할 인격은 심지가 견고한 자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또 아무리 환난이 온다 해도 조금이라도 흔들리지 않고 담대히 싸우는 자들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서 남은 자가 된다는 것을 가르쳤는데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죽고자 하는 자는 살 것이요 살고자 하는 죽으리라 하셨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마음이 변치 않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을 때 참된 진리 역사에 순종함으로 그것이 이 시대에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인 첫대기의 변론의 말씀을 듣고 예언서 계시록을 본문 그대로 전하는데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되어 세세 축복을 누리게 되고, 이때에 알고는 모아지지 않고 개인 행동이나 이 단체에 들어오지 않으면 환난에 빠져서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짐승의 표를 받는 후삼자문에 짐승을 표를 받지 않으면 다 죽게 되죠. 근데 짐승의 표를 받는 자는 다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가 돼서 대제사장 때 괴로움받다 아마겟돈 때 전멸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이다. 이런 날이 심히 임박한 때보다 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참선의 날이 임박하는 걸 믿으시고 이제는 진리를 잘 순종함으로 자손만대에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